여호수아 11장 1절에서 5절. 하솔 왕의 이름은 야빈이었습니다. 여호수아서의 야빈 왕은 수십 명의 왕과 동맹을 수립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아 굉장히 강력한 왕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야빈은 여호수아보다 분명한 이점과 수적으로 우세한 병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가능성에 의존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 시므론 왕 악삽 왕, 북쪽 산지의 모든 왕, 긴네롯 남쪽 골짜기의 왕, 서쪽 작은 언덕과 나봇 도르의 왕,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사람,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산지의 여부스 사람, 미스바 지방 헤르몬 산 아래 사는 히위 사람에게 전가를 보냈습니다. 그들은 모든 병력을 한데 모아 총력전을 벌였는데 그 군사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셀 수 없이 많았고 말과 전차들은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이 모든 왕이 이스라엘과 싸울 태세를 갖추고 메롬 물가에 모여서 함께 진을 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 때문에 걱정할 것 없다. 내일 이맘때 내가 그들을 모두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어 죽게 할 것이다. 너는 그들의 말 뒷발 힘줄을 끊고 전차들을 불태워버려라. 여호수아는 온 군대를 이끌고 메롬 물가에서 그들을 기습 공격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그들을 추격하며 공격했습니다. 살아남은 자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들에게 행했습니다. 그들의 말 뒷발 힘줄을 끊고 전차들을 불태워버렸습니다. 11장 10절에서 13절. 승리를 거둔 침략군은 보통 함락한 성을 원상태 그대로 두고 안으로 들어가 그곳을 상업과 방어의 중심지로 삼습니다. 예를 들어 모세는 신명기 6장 10절로 12절에서 이스라엘 자손이 자신들이 짓지 않은 성읍을 점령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하솔을 모두 불태웠습니다. 그 땅의 이전 수도였던 하솔은 이스라엘이 멸해야 할 악한 문화를 상징했습니다. 더욱이 하솔의 함락과 말살은 동맹군의 중추를 부수고 거주민들의 저항 의지를 약화시켰습니다. 그 후에 여호수아가 돌아와 하솔을 차지하고 그 왕을 죽였습니다. 일찍이 하솔은 그 모든 왕국의 우두머리였습니다. 이스라엘은 그곳 사람들을 모두 죽여 거룩한 저주를 행했습니다. 어디서든 단 한 명의 목숨도 살려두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는 하솔을 불태워 버렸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모든 왕의 성읍들을 점령하고 그 왕들을 쳐 죽였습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가 명령한 거룩한 저주 그대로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솔을 제외한 산 위의 성읍들은 불사르지 않았습니다. 하솔은 여호수아가 불태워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성읍들에서 가축을 비롯한 전리품을 약탈해 가졌으나 사람들은 모두 죽였습니다. 숨을 쉬는 사람은 하나도 살려두지 않았습니다. 11장 15절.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명령의 세세한 내용까지 모두 따랐습니다. 다른 사람의 계획을 완수하는 일은 어렵기 마련이지만 여호수아는 모세의 일을 이어받아 모세가 시작한 것을 기반으로 삼아서 하나님의 일을 완수했습니다. 새 일을 시작하는 사람은 보통 그 일에 새로운 방식과 성격을 들여옵니다. 하지만 교회를 포함한 여러 기관은 인력이 모두 바뀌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려면 효과적으로 일하지 못합니다. 현명한 일꾼은 다른 사람들이 시작한 선한 일을 이어받아 완수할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주신 모든 명령에 세심하게 순종했습니다. 순종이라는 주제는 여호수아에서 자주 되풀이되는데 순종이 각 개인 신자가 제어할 수 있는 삶의 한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실을 다 알지 못하기에 항상 완벽하게 이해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이 하는 일이나 그들이 우리를 대하는 태도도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순종할 것인지는 우리 뜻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떤 새로운 도전을 마주하든 성경에는 적절한 지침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무시하거나 따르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했고 여호수아는 그 명령대로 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가운데 여호수아가 행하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11장 18절. 가나안 땅 대부분의 정복은 신속히 일어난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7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우리는 삶에서 빠른 변화와 죄를 이기는 빠른 승리를 기대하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정은 평생의 과정이며 변화하고 승리하는 데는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너무 천천히 진행되어 하나님께 안달을 내고 희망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 쉽습니다. 어떤 상황에 너무 밀접해 있으면 진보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뒤돌아보면 하나님이 절대 멈추지 않고 일하셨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산지, 남쪽 사막, 고센 전역, 작은 언덕, 골짜기, 이스라엘 산지와 거기에 딸린 작은 언덕까지 온 땅을 차지했습니다. 세일 지방에 우뚝 솟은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 그 땅의 모든 왕을 잡아서 죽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이 왕들과 오랫동안 싸웠습니다. 기브온에 사는 히위 사람 외에는 이스라엘 백성과 화친한 백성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나머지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이 싸워서 차지했습니다. 그들이 고집스럽게 이스라엘과 싸운 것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고 거룩한 저주 아래 두시려는 하나님의 의도였습니다. 이렇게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전멸시킬 수 있었습니다. 11장 21절 22절. 아낙 자손은 이스라엘의 첫 정탐꾼들이 약속의 땅에 대한 부정적인 보고를 했을 때 묘사했던 거인 족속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거인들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전투에 참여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요구하지 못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또 나가서 산지와 헤브론, 드빌, 아납, 유다 산지, 이스라엘 산지에서 아낙 사람을 전멸시켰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들과 그 성들의 거룩한 저주를 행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땅에는 아낙 사람이 하나도 남지 않았습니다. 다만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조금 남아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온 지역을 차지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지파별로 이스라엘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마침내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벗어나 쉼을 얻었습니다. 12장 1절에서 24절. 12장은 여호수아서 전반부의 요약으로 모세와 여호수아가 요단강 동쪽과 서쪽에서 정복한 왕들과 민족들을 열거합니다. 백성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한 악한 민족은 차례차례 함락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르논 협곡에서 헤르몬산에 이르는 요단강 동쪽 땅과 아라바 골짜기 동쪽 땅을 차지했습니다. 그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합니다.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왕 시혼, 그는 아르논 협곡 끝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협곡 가운데와 길르앗 절반 이상을 지나 암몬 사람의 경계인 얍복강 협곡까지 다스렸습니다. 아라바 골짜기 동쪽 방면의 긴네렛 바다부터 아라바 바다까지도 그의 영토였는데 동쪽으로는 벳 여시못, 남쪽으로는 비스가 산 기슭에 이르렀습니다. 르바 사람의 마지막 후손 중 하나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왕 옥, 그는 헤르몬산과 살르가에서 바산 전역을 지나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와 헤스본 왕 시혼의 경계까지 다스렸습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을 물리쳤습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는 이 땅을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쪽 지파에게 유산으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에서부터 남쪽으로 세일에 우뚝 솟은 할락산까지의 땅에서 물리친 왕들은 이러합니다. 여호수아는 이 땅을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구획별로 나누어 주어 그들의 소유가 되게 했습니다. 그 땅은 산지, 서쪽의 작은 언덕, 아라바 골짜기, 비탈, 광야, 네겝 사막의 땅이었습니다. 그 왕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리고 왕, 아이 왕, 예루살렘 왕, 헤브론 왕, 야르뭇 왕, 라기스 왕, 에글론 왕, 게셀 왕, 드빌 왕, 게델 왕, 호르마 왕, 아랏 왕, 립나 왕, 아둘람 왕, 막게다 왕, 베델 왕, 답부아 왕, 헤벨 왕, 아벡 왕, 랏사론 왕, 마돈 왕, 하솔 왕, 시므론 므론 왕, 악사밧 왕, 다아낙 왕, 므깃도 왕, 게데스 왕, 갈멜의 욕느암 왕, 도르 왕, 길갈의 고임 왕, 디르사 왕. 왕의 수는 모두 31명이었습니다.